오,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캐리TV 미술학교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유니랑 어떤 활동을 할 거냐면 빠밤.
색칠 공부?
색칠 공부. 근데 어떤 도안을 할 거냐면 빰빠라밤 짜라라짜짜잔.
해리가 집을 들고 있는 윤이.
오, 맞아요. 그리고 유니랑 캐리가 집을 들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친구들 봐봐요. 도안 봐봐요. 무슨 선 같은 게 있지 않아요?
네. 줄. 밧줄?
하늘에 떠 있는 집을 같이 꾸미고 색칠을 할 거예요. 근데 이 집이 하늘에 뜨려면 뭐가 필요하게요? 뭐게?
바람.
바람, 바람 맞아요. 바람도 맞아요. 또 뭐?
아, 태풍.
<laughs> 집 날아가는 거 아니야?
해오리.
<laughs> 회오리?
해오리. 해오리.
아, 뭐 회오리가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집 뽑혀서 가는 거야?
물.
자, 유니가 힌트를 줄게요. 벌룬이 한국말로 뭐게요? 뭐게요?
벌레.
비눗방울? 아, 비슷해.
풍선.
오! 그래! 오늘 이 줄은 바로 풍선에 달려있는 줄을 여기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위에다가 뭐를 달아야 되게요?
지붕 위에 풍선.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풍선도 같이 꾸며줄 겁니다. 자, 근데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유니가 아직 모른단 말이죠. 눈이 안 좋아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명씩 자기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부터 자기소개 부탁해요.
제 이름은 정아림입니다.
반가워요. Hi hi. 자, 다음 친구.
안녕하세요. 저는 허아린입니다.
오, 하린 아린 친구. 다음 친구.
안녕하세요. 저는 안유주입니다.
안유주 친구. 근데 이름이 왜 이렇게 다 이뻐? 유주? 나도 유주하고 싶다. 오케이, 알았어요. 다음 친구.
오민지.
민지요? 뉴진스 알아요, 다들?
네.
어머. <laughs> 내 친구도 민지인데 걔 별명이 뉴진스거든. 아무튼 다음 친구.
안녕하세요. 전 김태양입니다.
태양이요? 혹시 그 태양 맞아요?
아니요.
아! 눈부셔서 못 보겠어요!
우주에 있는 태양 아니에요.
아, 못 보겠어요. 눈이 너무 부신데요?
아니에요.
네, 장난이에요? 다음 친구!
안녕하세요. 전 임지윤이에요.
지윤 씨입니까? 우리 지윤 씨는 몇 살이세요?
이제 8살.
이제 8살입니까? 아, 반갑습니다. 다음 친구!
안녕하세요. 저는 유승호입니다.
유승우 친구? 잠깐만요. 승우 씨, 혹시 공부 잘하세요? 가장 잘하는 과목이 뭐죠? 수학이요? 유니가 딱 우리 친구 보자마자 수학을 잘하겠는데? 과학도 잘하세요? 네, 하면 잘할 것 같아요. 화이팅! 네, 다음 친구. <laughs> 소개, 자기소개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유주입니다.
지호요? 지호요? 삼계탕 좋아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친구.
헉, 정다나 친구? 되게 단아하신데요? 그런 말 자주 들으시죠? 단아하다는 말. 죄송합니다. 네, 좋아요. <laughs> 우리 친구들의 자기소개도 다 들어봤는데요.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적당한 크기로 쓰시고요. 그 다음에 색칠을 해보시는 거예요. 알았죠?
네.
알았죠?
네.
자, 크레파스를 열고 한번 색칠해보세요. 이름 먼저 쓰세요. 너무 크게 쓰면 안 된다, 얘들아. 자, 유니는 이제 유니 옷에 있는 별을 색칠해볼게요. 빰빰.
옷에 있고.
날개도 색칠해봐야지. 캐리의 멜빵을 칠해볼게.
고릴라.
캐리의 신발도 칠해주고 구름도 칠해줄게요.
음식이
유니 빠르지?
엄청 빠르다.
태양아, TV에서 유니 본 적 있어?
네, 완전 많이. 아니요, 캐리만 봤어요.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내 것도 봐달라고, 태양씨. 유니의 하트를 칠해볼게요. 우리 친구 마음대로 해도 돼요.
선생님, 고양이 소리 아까부터 났어요?
너가 냈어요? 아이, 귀여워라. 얘 얼굴 좀 찍어주세요. 너무 귀여워요. 해봐요, 태양이. 오, 귀여워.
난 실제 고양이 목소리 냈어.
해봐, 해봐. 어, 그랬어.
저도 할 수 있어요.
해봐, 해봐. 어, 그랬어. 유니도 똑같이 한번 해볼까? 어때? 어때? 똑같지?
아니요.
아, 잘 생각해봐. 이러잖아. 이러잖아. 고양이.
그건 너무 아닌데요.
이러지 않아?
그건 너무 우리 같아요.
나 똑같지 않아? 이건 똑같아?
아니요?
이게 똑같지?
아니요?
알았어. 오케이, 쏘리. 자, 우리 친구들 잘하고 있어요?
네, 선생님만큼 잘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나 유니라고, 유니.
윤희만큼 잘하고 있어요.
알았죠? 자, 유니도 다 했습니다. 뻔뻔. 우리 친구 일찍 해갖고 조금 한가하시죠? 유니랑 셀카 찍을래? 이리 와, 셀카 찍자. 다 한 사람 셀카 찍을 수 있음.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그림을 다 그린 것 같으니까 유니랑 같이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게임할 준비 됐나요?
네!
아, 좋아요. 그럼 유니랑 같이 풍선 게임하러 가봅시다.
자, 지금부터 유니가 풍선 게임 설명을 해줄게요. 어떻게 게임을 하는 거냐면 우리 친구들이 한 명씩 이 네모난 거 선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 다음 풍선을 자유자재로 몸으로 받는 거예요. 띄워서 손을 써도 좋고 머리를 써도 좋고 팔 다 써도 돼요. 그 대신 네모 밖으로 나가면 안 되고 오랫동안 풍선을 띄우는 친구가 이기는 게임입니다. 우리 촬영 친구가 초를 재줄 건데요. 과연 가장 오래 남는 친구는 누굴지 유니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럼 친구들 풍선 게임 준비됐나요? 아, 좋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풍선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세요. 자, 먼저 지윤 씨 설명 들었죠? 해보는 거예요.
네, 시작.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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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자, 친구들! 자, 잠깐만, 잠깐만. 너무 잘해, 너무 잘해. 호이! 친구들! 다시 룰을 바꾸도록 할게요. 자, 너무 잘해서 손도 안 됩니다. 손 안 쓰고 높이 띄워야 되는데 손 빼고 됩니다. 알았죠? 시작!
머리, 엠 머리, 엠
손 안 돼요? 손 안 돼요?
발차기. 나 발차기 잘하는데 태권 발차기, 태권 발차기, 태권 발차기, 태권 발차기, 태권 발차기.
오! 잘한다! 와, 잘한다!
예.
<laughs> 와! 몇 초죠?
네,
26초! 자, 다음 태양이!
발.
머리부터 높이 준비 시작! 태양아. 오! 아! 태양이 몇 초죠?
12초.
12초. 오케이, 다음.
저
잘했어. 자, 우리 하린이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 잘해, 잘해. 오! 아! 다리 길다! 오케이, 몇 초죠?
열둘,
12초. 좋아요. 끝, 끝. 하린이 끝. 그 다음 누구야? 지호.
50.
시작!
빵이야. 뻥이야.
아, 잘해.
빵이야. 선 넘었는데 방금?
어떻게 할까요? 9초, 우리 지호 9초입니다. 다음 우리 형아. 시작! 손 빼고 됩니다.
있잖아.
저 이따 얘기해요.
나 12초야. 계속 발차기 하자. 1,
와, 잘한다. 침착해, 굉장히.
한 시간, 한 10시간.
우와! 넘었죠? 몇 초죠?
53초.
우와, 53초 신기록이에요. 승우 끝!
나 못 갈 것 같은데?
그 다음, 아린이.
나보다 더 높다. 아, 천장에.
시작! 할 수 있어요? 천천히. 쉿, 태양이.
날 진짜 힘들어.
아, 몇 초죠?
14초.
14초. 다음, 민지.
거의 안 남았다.
해볼까요?
앉아있고
시작! 아, 잘해요.
앉아도 될까요?
돼요, 돼요.
이러다가 풍선 터지는 거 아니야?
오케이, 민지 몇 초죠?
5초.
오케이, 다음 우리 다나. 시작!
왜? 시나몬. 시나몬.
아, 몇 초죠?
15초.
15초. 다음 마지막 타자입니다. 해볼게요. 시작!
응.
아, 몇 초죠? 4초. 자, 1등 누구죠? 우리 오빠. 승우! 1등은 승우입니다. 빰빰. 박수! 우리 승우 씨 1등한 소감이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운동 경기했을 때 1등한 적이 있으신가요?
네.
오, 윤희가 보니까 집중력도 너무 좋고 운동신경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열심히 운동하세요. 오케이, 좋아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랑 게임도 다 했으니까 우리 빨리 풍선 빨리 꾸미러 가야 되지 않겠어요, 친구들?
네.
그쵸, 그쵸? 좋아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랑 빨리 풍선을 꾸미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친구들, 이제 윤희랑 함께 요 집 위에 풍선을 꾸며볼 건데요. 앞에 옥수수콘 보이죠? 이렇게 물티슈에 물을 발라요.
집에 가서 설치해요.
그리고 이렇게 붙여요. 요렇게 윤희처럼 꾹 손으로 눌러서 붙여도 좋고 그냥 동글동글하게 붙여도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꾸미고 싶은 대로 한번 풍선을 꾸며보세요. 알았죠?
자, 우리 친구들 다 만든 것 같은데 유니 옆에 와서 한 명씩 발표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하린이 먼저 나오세요. 유니 앞으로 오세요. 자, 우리 하린이 먼저 발표를 해볼까요? 어떤 풍선을 표현한 거예요?
바람풍선.
바람 풍선? 헉, 우리 하린이는 나중에 이 풍선 집 타고 어디로 가고 싶어요?
우주.
우주로 가고 싶어요? 우주 갈 수 있어요?
네.
다음에 꼭 우주 항해사 돼서 우주 꼭 가보세요.
네.
오늘 재밌었어요?
네.
유니 또 보고 싶어요?
네.
우리 자주 봅시다.
네.
자주 봐요. 안녕. 잘했어요. 자, 우리 아린이. 우리 아린이는 요 집 타고 어디로 날아가고 싶어요?
하늘이요.
하늘? 하늘 가서 뭐 할 건데?
그냥 누워있을 거예요.
구름 위에서 누워있을 거예요?
네.
새들이랑 놀고요? 비행기도 만나고요?
아니.
그러면은 그냥 구름에 누워있고 싶어요? 우리 아린이는 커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판사요.
판사요? 우와, 공부 끝장나게 잘해야 되는데 할 수 있어요?
네.
아우, 좋아요. 우리 아린이 꼭 꿈 이뤄서 많은 사람들 정의 지켜주세요. 알았죠? 네, 좋아요. 안녕. 유주 나와요. 자, 우리 유주. 우와, 너무너무 잘했네요. 유주는 헉, 어떤 걸 표현한 거예요?
무지개.
무지개를 표현한 거예요? 너무 잘했다. 우리 유주는 요 하늘집 타고 어디로 가고 싶어요?
우주.
우주? 우주 가서 뭐 할 건데?
탐험.
어떤 탐험?
행성탐험.
행성 탐험할 거예요?
네.
그럼 우리 유주는 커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판다 사육사.
<laughs> 판다 사육사 되고 싶어요?
네.
판다 사육사 돼서 우리 귀여운 판다들 잘 돌봐주세요. 알았죠?
네.
네, 판다 봤더니 판다 사육사 되고 싶었구나?
네.
맞지? 응, 잘했어요. 들어가세요. 이야, 민지야, 너 진짜 잘했다. 입체적으로 너무너무 잘했네요. 우리 민지는 어떤 걸 표현한 거예요?
벽돌.
벽돌을 표현한 거예요? 우와, 벽돌 같은 풍선을 표현한 거예요? 헉, 좋아요. 우리 민지는 요 풍선집 타고 어디로 날아가고 싶어요?
하늘.
하늘? 왜 하늘로 날아가고 싶어?
구름 가보고 싶어.
헉, 구름 가보고 싶어요? 윤희가 구름 가는 꿀팁 알려줄까요? 비행기 타고 그 창가에 앉잖아. 그럼 구름 볼 수 있다?
알아요.
헉, 진짜? 본 적 있어? 헉, 오, 그럼 봤네. 근데 이거 타고 날아가고 싶은 거지? 좋아요. 우리 민지는 커서 어떤 사람 되고 싶어요?
화가.
화가 되고 싶어요? 우리 민지 화가의 꿈 윤희가 응원할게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오, 화가처럼 잘했네. 안녕. 다음. 우리 태양이는 어떤 걸 표현한 거예요?
저는요, 태양의 집을 짓고 싶어요.
네. 아, 우리 태양이는 태양에다가 집을 짓고 싶어요?
네.
이유는 우리 태양이 이름이 태양이라서?
네.
아, 그랬어요? 좋아요. 우리 태양이는 그럼 커서 어떤 사람 되고 싶어요?
초능력.
아, 초능력자 되고 싶어요?
네.
초능력 지금 있어요? 없어요? <laughs> 귀여워. 우리 태양이 초능력자 돼서 꼭 이 풍선 집 타고 우주까지 날아가세요. 알았죠? 자, 우리 지윤이. 우와, 지윤이 너무 잘해. 지윤아, 너 이거 볼터치도 이렇게 한 거야? 너무 잘했다. 지윤이는 어떤 걸 표현한 거예요?
포도요.
포도요? 오, 진짜 포도 같다. 이렇게 보면 포도야, 그치? 이렇게 보면 포도네요. 오, 이거 봐봐요. 이렇게 보니까 포도예요. 슝슝슝슝. 우리 지윤이는 이 풍선집 타고 어디로 날아가고 싶어요?
우주요.
우주요? 우주 가서 뭐 할 건데요?
외계인이랑 놀 거예요.
외계인이랑 놀 거예요? 외계인 안 무서워요?
네, 외계인 귀여울 거예요.
귀여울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지윤이 눈에 안 보이면 어떡해요?
아, 그러면 혼자 놀 거예요.
아, 알았어. 우주 가서 혼자 노세요. 지윤이는 커서 어떤 사람 되고 싶어요?
아, 발레리나가 되고 싶어요.
헉, 발레리나 되고 싶어요? 그럼 우리 지윤이는 발레 지금 배우고 있어요?
발레 다니다가 끊었어요.
아, 그랬어요? 잘했어요. 우리 지윤이 발레리나 꼭 되세요. 잘했어요. 안녕. 야, 너 진짜 야무지다, 승우야. <gasps> 우와. 우리 승우는 어떤 그림을 표현한 거예요?
산이요.
산이요? 아, 어떤 산이죠?
백두산.
백두산 가봤어요?
아니요?
안 가봤어요? 백두산 가보고 싶어요?
네.
오, 좋아요. 그럼 우리 승우는 커서 어떤 사람 되고 싶어요?
축구선.
축구선수 되고 싶어요? 어제 축구 봤어요? 엊그제?
네.
오, 우리 승우는 그러면은 요 하늘 나는 집 타고 어디로 가고 싶어요?
천국
천국 가서 뭐 할 건데?
놀 거예요.
놀 거예요? 신나게 놀 거예요? 좋아요. 우리 승우 꼭 꿈 이루길 윤희가 응원할게요.
네.
좋아요. 너무 잘했다, 승우야. 와, 최고. 이리야, 지호. 우와, 우와, 우리 지호 너무 잘했다. 네모로 한 거예요? 너무 잘했다. 우리 지호는 어떤 걸 표현했어요?
아파트.
아파트? 우와. 아, 우리 지호는 아파트를 통째로 타고 가고 싶어요? 아니면 그냥 아파트 표현한 거예요? 우리 지호는 그러면은 하늘 나는 집을 타고 어디로 갈 거예요? 복합 쇼핑몰에 가고 싶다고 하네요. 우리 지호 꼭 거기 가세요. 가서 게임도 하고 그래요. 알았죠? 쇼핑몰 가세요. 하이파이. 오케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에잉, 간다 저렇게. 이리 와, 다나. 오래 기다리셨어요. 우와, 나 또 새로워요. 왔다, 이거 봐요. 우와, 헉, 다나야, 어떤 걸 표현한 거예요?
이거 잘못 쓰였어.
<laughs>
이렇게 떨어뜨리니까
<laughs> 아, 이거 물티슈 떨어뜨렸더니 붙었어요?
응.
안 떼져요?
응.
<laughs> 아니, 야, 근데 유니가 지금 보니까 미술에 소질이 있어요. 이게 보면은 이 크레용이 이렇게 되게 뭉쳐서 발리거든요? 선명하게? 근데 이거를 파스텔처럼 번지게 표현을 했어요. 진짜 하늘처럼. 헉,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요?
미술학원 원래부터 다녔는데
아, 그래요? 미술학원에서 배웠다는 거죠? 이렇게 번지게 하는 기법? 헉, 너무 잘했다. 우리 다나는 이거 집 타고 어디로 가고 싶어요?
요리사나
요리사 나라 가고 싶어요? 가서 뭐 할 건데?
요리사 할 거예요.
아, 요리사의 나라에 가서 요리도 배우고 요리도 하고 싶어요?
네.
그럼 유니 초대해 줄 거야?
네.
나 가서 어떤 음식 해줄 건데?
샐러드.
샐러드. <laughs> 왜? 맛있는 음식 많은데 왜 나 풀 먹여?
<laughs> 계란후라이도 되어 있는데.
샐러드 먹. 아, 계란 후라이도 해주는 거예요? 고기는요?
있어.
아, 있어요.
없어.
<laughs> 아, 다나야, 너 너무 웃기다. 다나야, 꼭 유니 요리해주세요. 요리사 돼서. 알았죠? 초대해줘.
네.
샐러드 말고 유니는 고기 좋아해. 알았지?
네.
알았어. 안녕. 잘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의 발표도 들어보고 유니가 선물도 받았는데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유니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작품을 가져가야 되잖아요. 맞죠? 액자를 선물로 줄 거예요. 그래서 요 우리 친구들이 예쁘게 그린 그림을 액자에다 끼워줄게요. 한 두세 달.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유니랑 함께 그림도 그려보고 풍선도 꾸며보고 풍선 놀이도 해봤는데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유니 또 만나고 싶어요?
네.
아, 좋아. 자, 우리 친구들, 유니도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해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특히 오늘 애교 많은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유니 너무 즐거웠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는 걸로 하고 인사해볼까요? 하나, 둘, 셋, Let's go! 미술학교! 안녕!